안녕하세요. 가천대학교 전문강사 자격과정 김소희 지도교수입니다. 오늘은 강사의 피피티 중에 가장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인 프로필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인 기능을 사용한 깔끔한 디자인의 프로필입니다. 오늘 강의에서 다룰 내용은 파워포인트에서 도형을 삽입하는 방법, 그리고 글자를 삽입하고 설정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사진 배경을 제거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프로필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새 슬라이드를 열어줍니다. 새 슬라이드를 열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텍스트 상자가 뜨게 되는데요. 선택을 하고 지워줍니다. 그 다음은 배경의 색을 지정해 볼게요. 배경의 색은 화면에서 오른쪽 클릭을 한 다음에 배경 서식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에 배경 서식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단색 채우기, 그리고 색에서 원하는 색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연한 색을 설정을 해볼게요. 그 다음엔 내용의 텍스트를 삽입을 할 건데요. 삽입 탭에 가시면 텍스트 상자가 있습니다. 이 텍스트 상자를 클릭하고 원하는 위치에 클릭을 하게 되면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게 됩니다. 텍스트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내용을 입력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엔 텍스트 서식을 설정을 해볼 건데요. 먼저 텍스트 설정은 설정을 하고자 하는 텍스트를 선택을 한 다음에 홈 탭에 가시면 가운데 부분에서 여러 텍스트 서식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글씨체를 변경해 볼게요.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 원하는 글씨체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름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두꺼운 글씨체로 변경을 해줘 볼게요. 그리고 글씨 크기도 가장 크게 변경을 해볼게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은 그 다음으로 큰 크기로 변경을 해보았습니다. 네, 다음은 글자 색을 변경해 볼게요. 글자 색도 마찬가지로 홈 탭의 가운데 부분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원하는 글자 서식으로 설정을 해보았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두껍고 큰 글씨로 변경을 해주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좀 더 명확하게 분리를 시키기 위해서 사각형으로 면을 한번 나누어 볼게요. 사각형은 삽입 탭에 가시면 도형 버튼을 누르게 되면 나옵니다. 사각형을 선택을 한 다음에 원하는 크기로 드래그를 해주면 이렇게 사각형이 생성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사각형이 글자를 가려버렸죠. 이럴 때는 사각형을 선택을 한 다음에 오른쪽 클릭 하시면 맨 뒤로 보내기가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화면에서 사각형이 맨 뒤로 가게 되면서 글자가 다시 보이게 됩니다. 사각형의 색을 지정해 줄 건데요. 사각형의 색은 선택을 하고 서식 탭에 가서 변경을 하거나 아니면 오른쪽에 도형 서식 창에 가셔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이 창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사각형에 오른쪽 클릭을 하면 도형 서식을 누르시면 됩니다. 사각형의 색을 변경을 해볼게요. 그리고 선은 지금 실선으로 되어 있는데 선 없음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네, 면을 나누니까 좀 더 풍성해졌죠. 좀 더 명확하게 면을 나누기 위해 사각형을 하나 더 생성을 할게요. 원하는 크기로 지정을 해준 다음에 이번에는 채우기를 없음으로 지정을 하고 선을 흰색의 선으로 그리고 두꺼운 선으로 변경을 해보았습니다.
네, 사각형을 이렇게 넣어보니까 이 부분에 줄 간격이 굉장히 좁아 보이게 되죠. 줄 간격을 조정을 해볼 건데요. 줄 간격은 이렇게 글자를 선택을 한 다음에 홈 탭에서 가운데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줄 간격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한 다음에 원하는 줄 간격으로 변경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위치를 잘 맞춰 볼게요. 네, 이렇게 글자 서식을 설정을 하고 도형을 생성을 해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프로필 사진을 가져와 볼게요. 사진을 가져왔는데 이렇게 배경이 있게 되면 디자인을 하는데 굉장히 한정적이게 됩니다. 그래서 배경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배경을 지우는 방법은 파워포인트 안에도 배경 제거라는 기능이 있어요. 바로 사진을 선택을 하고 서식 탭에 가시면 맨 왼쪽 부분에 배경 제거라고 있는데요. 이 기능은 파워포인트 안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긴 하지만 결과물을 보면 그다지 깔끔하게 배경이 제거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다른 방법은 바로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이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 배경을 제거하는 그런 사이트예요. 리무브 점 비지라는 사이트인데요. 이 화면에 사진을 드래그해서 가져오기만 하면 자동으로 배경이 제거가 되는 그런 아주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조금 기다리면 이런 식으로 내가 업로드한 사진이 깔끔하게 배경이 제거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경 제거가 된 사진 아래쪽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사이트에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게 되면 보통 다운로드 폴더에 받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사진을 다시 피피티로 가져와 볼게요. 먼저 배경이 있는 사진을 제거를 한 다음에 드래그해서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다음으로 원하는 크기로 이렇게 크게 키워줬어요. 어떠신가요? 프로필이 간단하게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다룬 피피티 기능들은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능들이어서 이 프로필 디자인 이외에도 다른 디자인에 많이 응용하시면서 본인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또 다양한 피피티 디자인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